혼자 있으니까 자꾸 생각이 나서 오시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알아요. 그런데.
한때는 성공한 사업가였지만 이제는 고시원에서 홀로 지내는 남자. 병상에 누운 남편을 간호하며 하루하루 지쳐가는 여자. 두 사람은 알고 있었다. 서로에게 기대면 안 된다는 것을. 친구의 아내와 아내의 남편의 친구라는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다는 것을. 하지만 그날 밤 사월의 차가운 빗속에서 미정이 들고 온 것은 단순한 된장찌개가 아니었다. 그것은 두 외로운 영혼의 마지막 위안이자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의 시작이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겨울 끝자락에 찬 바람이 고시원 창문 틈새로 스며들 때면 정우는 담요를 더 끌어당기는 대신 그대로 몸을 웅크리곤 했다. 추위를 느낀다는 것조차 살아있음의 증거라 여겼기 때문이다. 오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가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재가 되어버린 후로는 이런 작은 감각마저도 소중하게 느껴지는 법이었다. 한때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가구들은 지역에서 제법 명성을 얻었었다. 나무결을 읽어내는 솜씨며 못 하나 없이도 견고하게 짜맞추는 기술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일한 유산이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러웠던 시절이 있었다. 스무 명의 직원들이 그를 사장님이라 부르며 따랐고 납품 계약서가 책상 위에 쌓여갈 때마다 어깨가 으쓱해지던 기억도 아직 생생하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하리만큼 빠르게 그의 모든 것을 앗아갔다. 새벽녘에 시작된 화재는 공장 전체를 삼켜버렸고 불길 속에서 타오르는 것은 단순히 목재와 기계뿐만이 아니었다. 그의 꿈과 미래, 가족의 안정까지 모두 그 검은 연기 속으로 사라져버렸던 것이다. 보험금은 터무니없이 적었다. 변호사는 약관의 작은 글씨들을 가리키며 이것이 최선이라 말했지만 빚더미 앞에서 그 돈은 물 한 방울에 불과했다. 채권자들의 독촉 전화가 빗발치고 직원들의 원망 섞인 시선이 등을 찔러올 때 아내는 조용히 이혼 서류를 내밀었다.
더는 못 버티겠어요. 미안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지도 않았다. 오히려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대사를 읽는 것처럼 담담했고 그 담담함이 정우의 가슴을 더 깊이 할퀴고 지나갔다. 이십 년을 함께한 부부의 끝이 이토록 싱겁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으나 서류에 도장을 찍는 자신의 손은 놀라울 만큼 떨리지 않았다. 아들은 기숙사 생활을 핑계로 집에 오지 않았다. 가끔 걸려오는 전화에서도 용건만 간단히 말하고 끊어버리기 일쑤였으며 그마저도 점점 뜸해져 갔다. 정우는 아들을 원망하지 않았다. 무너진 아버지를 마주하는 것이 얼마나 버거운 일인지 그 역시 잘 알고 있었으니까. 고시원 방은 침대 하나와 작은 책상이 전부인 공간이었다. 벽에는 전 입주자가 남긴 듯한 못 자국이 여기저기 박혀 있었고 형광등은 켤 때마다 지직거리는 소리를 냈다. 공용 화장실에서 들려오는 물소리와 옆방의 기침 소리가 밤마다 벽을 타고 전해져 왔지만 정작 정우 자신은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한 채 숨만 죽이고 있었다. 아침이면 편의점에서 산 삼각김밥과 인스턴트 커피로 하루를 시작했다. 커피를 타며 올라오는 김을 바라보다가 문득 공장에서 나무를 자를 때 피어오르던 톱밥 냄새가 그리워지곤 했다. 그 냄새 속에는 희망이 있었고 내일이 있었으며 무엇보다 살아있다는 실감이 있었다. 낮에는 가끔씩 들어오는 가구, 수리, 일감으로 시간을 때웠다. 한때 새 가구를 만들던 손이 이제는 남의 낡은 가구를 고치는 일로 연명하고 있다는 사실이 씁쓸했지만 그나마도 감사해야 할 처지였다. 공구를 쥐고 있는 동안만큼은 자신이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착각에 빠질 수 있었으니까. 저녁이 되면 고시원으로 돌아와 홀로 앉아 있었다. 텔레비전도 없는 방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천장을 바라보거나 창밖에 불빛들을 세어보는 것뿐이었다. 가끔은 휴대폰을 꺼내 연락처를 훑어보기도 했지만 전화를 걸 용기는 나지 않았다. 실패한 사람에게는 위로조차 사치처럼 느껴졌다. 그렇게 봄이 오고 있었다. 거리의 나무들이 조금씩 새순을 틔우기 시작했고 바람도 한결 부드러워졌다. 하지만 정우의 마음속 겨울은 여전히 끝나지 않은 채 얼어붙어 있었다. 누군가 그 얼음을 녹여줄 사람이 나타나리라고는 그때까지만 해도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미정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정우는 그저 친구의 아내라는 타이틀로만 그녀를 기억했다. 결혼식장에서 하얀 드레스를 입고 수줍게 웃던 신부의 모습이 어렴풋이 떠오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각자의 삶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꺾여가면서 그녀는 정우의 일상에 조금씩 스며들기 시작했다. 친구 민수가 폐암 판정을 받고 입원한 것은 작년 가을이었다. 병실을 찾았을 때 마주친 미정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서려 있었으나 정우를 보자마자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어 보이려 애쓰는 모습이 역력했다. 오십이 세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여전히 단아한 얼굴이었지만 눈가의 잔주름과 처진 어깨가 그녀가 짊어진 무게를 말해주고 있었다.
정우 씨도 혼자 지내신다면서요? 반찬이라도 좀 나눠 드릴게요.
처음엔 그저 예의상 하는 말이려니 했다. 하지만 며칠 후 정말로 그녀가 고시원 앞에 나타났을 때 정우는 당황스러움과 고마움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했다. 김치통 두 개와 몇 가지 밑반찬이 담긴 봉지를 들고 선 그녀의 손이 가늘게 떨리고 있음을 눈치챈 것은 한참 후의 일이었다. 미정의 방문은 점차 규칙적인 리듬을 갖게 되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들른다며 반찬을 전해주곤 했는데 그때마다 잠깐의 대화가 오가기 시작했다. 처음엔 날씨 이야기나 민수의 병세에 대한 안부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더 깊은 이야기들이 흘러나왔다.
아이들은 바쁘다고 병원에도 잘 안 와요. 서운하다기보다는 그냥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차를 마시며 그녀가 흘린 한마디에는 체념과 쓸쓸함이 동시에 묻어났다. 정우는 그 감정을 너무나 잘 이해할 수 있었기에 굳이 위로의 말을 덧붙이지 않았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따뜻한 공감이 되기도 하는 법이니까. 미정에게도 정우는 특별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다. 병원과 집을 오가며 지쳐가던 그녀에게 정우와의 짧은 만남은 숨통이 트이는 시간이었다. 자신을 환자의 보호자나 누군가의 어머니가 아닌 그저 한 사람으로 봐주는 시선이 그리웠던 것이다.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어느 날 미정은 평소보다 오래 머물렀다. 고시원 복도 끝 창가에 나란히 서서 빗줄기를 바라보던 그녀가 불쑥 말을 꺼냈다.
가끔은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좋겠어요. 눈 뜨면 모든 게 예전으로 돌아가 있는.
그 말끝이 흐려질 때 정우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가 황급히 거두었다. 미정은 아무 말 없이 미소만 지었지만 그 미소 속에는 알 수 없는 그리움이 어른거리고 있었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감정을 먼저 알아차린 것은 정우였다. 그녀가 올 시간이 되면 괜히 복도를 서성이게 되고 문자 알림음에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감정이었다. 병상에 누워있는 친구를 생각하면 죄책감이 밀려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기다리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다. 미정 역시 마찬가지였으리라. 정우를 만나고 돌아가는 발걸음이 유독 무겁게 느껴지고 병실에서 잠든 남편의 얼굴을 보며 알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을 것이다. 그러면서도 다음 방문을 위한 반찬을 준비하는 손길은 멈출 수 없었으니 이미 두 사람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던 셈이다. 사월의 비는 유독 끈적이고 무거웠다. 하늘이 쏟아내는 것이 단순한 빗물이 아니라 누군가의 한숨인 것만 같은 저녁, 미정이 또다시 고시원을 찾아왔다. 이번엔 반찬통이 아닌 냄비를 들고 있었고 그 안에서 피어오르는 김에는 된장찌개 특유의 구수한 냄새가 배어 있었다.
혼자 있으니까 자꾸 생각이 나서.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게 가라앉아 있었다. 빗물에 젖은 머리카락이 뺨에 들러붙어 있는 모습이 왠지 모르게 처연해 보였고 정우는 수건을 건네며 그녀를 방으로 들어오게 했다. 좁은 공간에 두 사람이 들어서자 더욱 비좁게 느껴졌지만 오히려 그 거리감이 묘한 안정감을 주는 것도 같았다. 작은 접이식 테이블에 냄비를 올려놓고 마주 앉았을 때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팔을 뻗으면 닿을 만큼 가까웠다. 미정이 가져온 소주병이 식탁 위에 놓이고 종이컵에 따르는 투명한 액체가 조명 아래서 잔잔히 흔들렸다. 정우는 오랜만에 따뜻한 집밥을 마주하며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으나 애써 그 감정을 숨기려 했다.
민수 씨는 오늘도 잠만 자고 있어요. 모르핀 때문인지.
깨어있을 때도 저를 잘 알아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술잔을 기울이며 미정이 흘린 독백에는 깊은 외로움이 묻어났다. 곁에 있어도 곁에 없는 사람을 지켜봐야 하는 고통을 정우는 다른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었다. 자신 역시 살아있으되 죽은 것과 다름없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으니까. 빗소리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만이 방 안을 채우고 있었다. 어느새 소주병이 비어가고 두 사람의 얼굴에 붉은 기운이 올라왔다. 미정이 젓가락을 놓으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을 때 그 한숨 속에 담긴 무게가 고스란히 정우에게 전해지는 듯했다.
가끔은, 정말 가끔은요. 이렇게 편한 사람과 있는 게 죄스러우면서도 행복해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정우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는 자신도 설명할 수 없는 충동에 이끌려 미정을 끌어안았다. 처음엔 놀란 듯 몸이 굳었던 그녀였지만 이내 정우의 품에 조용히 기대왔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두 사람은 서로의 온기에 기댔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아니, 어쩌면 두 사람이 처음 마주한 순간부터 예정된 결말이었는지도 모른다. 외로움이 외로움을 알아보고 상처가 상처를 끌어당기는 것은 자연의 이치와도 같은 것이었으니까. 정우의 낡은 침대가 삐걱거리는 소리조차 빗소리에 묻혀 들리지 않았다. 두 사람은 마치 난파선에서 만난 조난자들처럼 필사적으로 서로를 붙잡았고 그 절박함 속에서 잠시나마 구원을 찾으려 했다. 눈물을 흘리지는 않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가 터져 나오려는 듯 아프게 요동쳤다. 새벽녘, 빗소리가 잦아들 무렵 미정이 먼저 몸을 일으켰다. 흐트러진 옷매무새를 다듬는 그녀의 손끝이 가늘게 떨리고 있었지만 얼굴에는 오히려 평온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다. 정우는 그런 그녀를 말없이 바라보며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어야 한다는 것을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음을 깨달았다.
미안해요, 아니. 고마워요.
문을 나서며 미정이 남긴 말이 오래도록 방 안을 맴돌았다. 정우는 그녀가 남기고 간 빈 소주잔을 바라보며 방금 일어난 일이 꿈이 아니었음을 확인하려는 듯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었다. 그곳에는 여전히 그녀의 온기가 남아 있었고 동시에 더 깊어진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날 이후 시간은 이상하게 흘러갔다. 빠르면서도 느렸고 선명하면서도 흐릿했으며 달콤하면서도 씁쓸한 맛이 입안에 맴돌았다. 정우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휴대폰을 먼저 확인했고 미정의 문자가 없으면 안도와 실망이 동시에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일주일이 지나서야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다. 잘 지내시죠? 단 네 글자의 물음표 뒤에 숨겨진 수많은 감정들을 정우는 읽어낼 수 있었다. 그리움과 죄책감, 망설임과 간절함이 뒤엉킨 그 메시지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결국 네, 잘 지냅니다 라는 거짓말로 답을 보냈다. 그들의 만남은 조심스럽게 이어졌다. 병원 면회 시간이 끝난 후에 한두 시간, 혹은 민수가 검사를 받는 동안의 짧은 시간들이 두 사람만의 비밀스러운 시공간이 되어갔다. 커피숍 구석 자리에서, 한강 다리 아래 벤치에서, 때로는 다시 그 좁은 고시원 방에서 그들은 서로의 존재로 위안을 삼았다.
정우 씨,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죠?
어느 날 미정이 불쑥 꺼낸 말에 정우는 쓴웃음을 지었다. 알고 있었다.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만 멈출 수 없는 것들이 세상에는 존재한다는 것도 이제는 알게 되었다. 마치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물체가 중력을 거스를 수 없는 것처럼 그들의 감정도 그저 자연의 법칙을 따르고 있을 뿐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늘 잔인하게 그들을 일깨웠다. 민수의 병세가 악화될 때마다 미정의 얼굴에 드리우는 그림자는 더욱 짙어졌고 정우 역시 친구를 배신하고 있다는 자책감에 시달렸다. 특히 병문안을 갔다가 민수가 힘겹게 미소 지으며 자네가 미정이를 챙겨줘서 고맙네라고 말했을 때는 정우의 심장이 멈추는 듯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계속 만났다. 아니, 만날 수밖에 없었다는 표현이 더 정확할지도 모른다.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숨구멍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그 만남을 포기한다는 것은 다시 질식할 듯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했으니까. 오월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소식이 전해졌다. 민수의 상태가 호전되어 퇴원이 가능하다는 것이었다. 완치는 아니었지만 집에서 통원 치료를 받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다는 의사의 설명에 미정의 얼굴은 복잡한 빛을 띠었다. 기쁨과 안도, 그리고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이 동시에 스쳐 지나갔다. 정우와 미정이 마지막으로 만난 것은 민수의 퇴원 전날이었다. 여의도 공원의 벤치에 앉아 저물어가는 노을을 바라보며 두 사람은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미정이 먼저 정우의 손을 잡았고 그 손길에는 작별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이제 끝내야겠죠?
물음표로 끝난 문장이었지만 사실은 이미 정해진 답을 확인하는 것에 불과했다. 정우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목구멍까지 차오른 말들이 있었지만 그 어떤 것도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그저 그녀의 손을 조금 더 세게 잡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전부였다. 해가 완전히 지고 어둠이 내려앉을 때까지 그들은 그렇게 앉아 있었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일어설 용기가 나지 않았던 것이다. 결국 미정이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고 정우는 멀어져가는 그녀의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만 있었다. 세상이 그들의 감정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그 어느 때보다 선명하고 아프게 다가오는 순간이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다. 계절은 어김없이 흘러갔지만 정우의 시간은 그 봄날 저녁에 멈춰 있는 듯했다. 미정의 마지막 뒷모습이 눈앞에서 사라진 이후 그녀는 더 이상 고시원을 찾지 않았고 문자 한 통 보내오지 않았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그렇게 홀연히 사라져버린 것이다. 정우는 다시 작은 가구 수리 일을 시작했다. 동네 사람들이 가져오는 삐걱거리는 의자, 흔들리는 테이블, 서랍이 빠지지 않는 장롱들을 고치며 하루하루를 보냈다. 손에 익은 연장들을 쥐고 있을 때면 잠시나마 과거의 자신을 되찾는 기분이 들었지만 작업이 끝나고 혼자 남겨질 때마다 더 큰 공허함이 밀려오곤 했다. 가끔 미정이 끓여주던 된장찌개 냄새가 떠올랐다. 편의점에서 파는 즉석 된장국을 사서 끓여 먹어보기도 했지만 그 맛은 전혀 달랐다. 아니, 어쩌면 맛의 문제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함께 먹는 사람이 있고 없고의 차이, 누군가의 정성이 담겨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토록 클 줄은 미처 몰랐던 것이다. 전화번호는 일찌감치 지웠다. 하지만 기억 속에 새겨진 번호를 지우는 것은 불가능했다. 취한 날이면 휴대폰을 들고 그 번호를 누르다가 지우기를 반복했고 새벽녘에 문득 잠에서 깨어나면 그녀도 어딘가에서 같은 하늘을 보고 있을까 하는 생각에 빠져들곤 했다. 민수의 소식은 간간이 들려왔다. 퇴원 후 집에서 요양 중이라는 것, 상태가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미정이 극진히 간호하고 있다는 것까지. 정우는 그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안도감과 쓸쓸함을 동시에 느꼈다. 그들이 제자리를 찾아간 것은 다행이었지만 자신만 여전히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뼈아프게 다가왔기 때문이다. 십월의 어느 저녁 작업장 문을 닫고 나오던 정우는 거리에 흩날리는 낙엽을 바라보며 문득 깨달았다. 미정과의 시간이 자신을 살렸다는 것을. 죽어가던 영혼에 잠시나마 온기를 불어넣어 준 것이 그녀였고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게 해준 것도 그녀였다는 것을 말이다. 그녀는 나를 살렸고 나는 그녀를 잃었다. 빈 거리에 울려 퍼진 혼잣말이 가을바람에 흩어져 갔다. 그것은 자조도 아니고 한탄도 아닌 그저 담담한 진실의 고백이었다. 서로에게 잠시나마 안식처가 되어주었던 두 사람은 이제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아무 말 없이 각자의 자리로 돌아간 것이다. 죄책감은 여전히 가슴 한편에 남아 있었다. 친구를 배신했다는 자책, 누군가의 아내를 탐했다는 부끄러움이 때때로 그를 괴롭혔다. 하지만 그 죄책감 속에서도 그 따뜻했던 봄밤만큼은 정우의 가슴에 오래도록 남아 있을 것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주었던 간절한 위로의 시간이었으니까. 고시원으로 돌아온 정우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도시의 불빛들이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고 어디선가 누군가는 웃고 있을 것이며 또 다른 누군가는 울고 있을 것이다. 그 수많은 사연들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는 그저 작은 점 하나에 불과하겠지만 그래도 살아있다는 것, 아직 내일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정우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미정이 남기고 간 온기가 이제는 희미하지만 여전히 그의 가슴 한편에서 작은 불씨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새벽녘 빗소리가 잦아들 무렵 미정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미안해요. 아니, 고마워요. 문을 나서며 남긴 그 한마디가 오래도록 빈 방을 맴돌았다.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어야 한다는 것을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한 구원이었다. 외로움이 외로움을 알아보고 상처가 상처를 보듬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면 너무나 인간적인 것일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삶은 계속됩니다. 누군가의 따뜻한 온기가 차가운 가슴에 작은 불씨를 남겨놓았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